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이스라엘 선교 전문 방송 브래드티비에서 진행하는 이스라엘 회복 순례, 드디어 이 년 반 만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출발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을 마지막으로 이 년 반 동안 이스라엘의 국경과 공항이 모두 꼭꼭 막히면서 우리들을 정말 안타깝게 했었죠. 그동안 갈 수 있었을 때 왜 가지 않았을까? 도대체 언제 다시 갈 수 있는 것일까? 정말 앞으로 갈 수 있기는 하는 것일까? 열리기만 해봐라. 이번엔 반드시 찾아갈 테다. 이러면서 그동안 또 얼마나 기다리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드디어 다시 이스라엘로 갈 수 있게 되었고, 저희 브래드티비에서도 매년 두 차례씩 떠나던 이스라엘 회복 순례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팔 박 구일 동안 진행하는 올리브 코스는 이스라엘을 처음 방문하는 분들을 위한 코스로, 물론 기본적인 성지도 방문하지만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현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메시아닉 주 목사님 가정을 방문하여 그들을 위로하고, 메시아닉 주와 함께 예루살렘 성 앞에서 찬양하며 춤을 추는 아주 환상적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스라엘에 관한 강의를 진행하고요. 또 매일매일 그 현장에서도 특별 강의를 진행하면서 뜨거운 감동과 은혜와 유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미 한번 다녀왔거나 좀 더 색다른 이스라엘에서의 경험을 기대하는 분들을 위해 마련한 무화과 코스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또다시 팔 박 구일간 진행됩니다. 무화과 코스에서도 역시 기본적인 성지를 방문하기는 하지만 좀 더 이스라엘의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자주 찾는 재래시장을 방문하여 그들의 삶의 모습을 이해하고, 예루살렘과 텔아비브의 이십사 시간 기도타워를 방문하여 뜨겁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갈릴리 호수에서 청소하는 시간, 상황이 허락한다면 이스라엘 군부대도 방문해서 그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네게브 사막의 베두인 텐트에서 하룻밤을 보내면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메시아닉 찬양 가수의 찬양을 들으며 사막의 별을 올려다보는 아주 환상적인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물론 우리도 많이 힘들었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주들도 역시 우리보다도 훨씬 더 여러 가지 어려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스라엘로 찾아가서 찬양하고 기도하던 많은 분들의 발걸음도 끊겼었으니까요.
우리가 이번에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멈춰졌던 예슈아 하마시아를 찬양하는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온 이스라엘 땅에 다시 울려 퍼지도록 우리가 가서 함께 외쳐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간절히 필요할 때이니까요. 여러분이 그 빈 공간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이스라엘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에 직접 가서 그 땅을 밟아보고 그들을 만나보고 그 현장에 가서 기도하는 일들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이 정말 기대하고 그리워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와 브래드티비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무조건 이스라엘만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서 무엇을 보느냐, 누구를 만나느냐가 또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시죠. 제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이스라엘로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알게 된 새로운 사실, 갈 수 있을 때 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미루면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지금 브래드티비 홈페이지로 등록하십시오. 늦어지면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시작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가 국경 봉쇄를 하면서 가지도 못하고 또 오지도 못한 그런 상황이 거의 한 이 년 동안 진행이 되었죠.
당연히 해외 관광은 물론이고, 어, 심지어는 가족 친지까지도 만나보지 못하는 생이별을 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시간이, 어, 계속 진행이 됐었죠. 어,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계속 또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분들이 해외 현지를 대상으로 선교하시던 그 선교사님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지금 선교지가 어떻게, 어, 상황이 변해가고 있는지, 또 그분들의 믿음은 어떻게 또 변해가고 있는지 그냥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얼마나 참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나마 다행인 것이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상황이 많이 진정이 돼서 그런지, 어, 거의 이 년 만에 선교지를 찾아가는 그런 선교사님들이 제 주변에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분 중에 한 분이 바로 네팔에 있는 그 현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스라엘을 전하고 예슈아의 사랑을 전하면서 사역을 하셨던 강광식 목사님이십니다. 이 년 만에 찾아갔던 그 선교지를 다시 그 땅을 밟아보던 그 감동과, 어, 은혜의 시간 어땠는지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네팔 다녀오신 게 얼마 만에 가신 겁니까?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에 갔었다가 이제 끝날 타임에 갔으니까 거의 이제 이 년 만에 간 거죠.
저도 작년 십일월 달에 이스라엘을 다녀왔거든요. 저도 거의 이 년 만에 갔다 왔는데, 아, 그 감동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목사님도 그랬죠?
아, 계속 보고 싶고 가고 싶었는데, 하여튼 이번에는 사도 바울이 그 계속 그 소아시아를 돌잖아요. 그것처럼 딴 것보다는 좀 다시 한번 좀 확인하고 돌아보는 의미로 사실 가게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년 만에 가본 그 네팔 많이 변했던가요?
일단은 제가 기억나는 거는 옛날에 그 포카라 지역에서 안나푸르나 올라가는 길이 한 네 시간씩 갔었어요. 막 비포장이니까. 근데 이번에 가니까 사십 분 만에 바로 가더라고요.
어떻게 그만큼 길이 좋아진 겁니까?
길이 이제 도로가 다 깔린 거죠.
그 보통, 어, 선교사님들이 그 선교지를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 네. 걱정하는 것이 아무래도 이제 그 선교사님이 가셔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을 이제 그 믿음을 이렇게 계속 돌봐주시다가 사실은 이제 계속 돌봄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곁에서 못하고 한국에 나와 있으니까 혹시 그 사이에 믿음들이 많이 떨어지거나 또 변해 있거나 이걸 걱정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지금 그 네팔 같은 경우는 조금 경우가 다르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좀 이해를 시키려면은 제가 이제 구소련 선교 사역을 십 년 했었고, 또 그 뒤에 한국에서 외국인 사역을 십 년을 했어요. 제가 외국인들하고 거의 이제 국내에서 십 년간 사역을 하면서 얻은 거는 현지 사역을 제가 주로 현지 사역자들하고 사역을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사역적인 것들을 계속 교류를 하면서 했기 때문에 사역이 더 잘 세워진 거죠.
사실 이번에 학생들이 거의 이제 오 학기 마치는데 사 학기까지 다 넘어왔었고요. 이제 훈련이 거의 끝나가는데 우리가 새로운 지역에 전도를 하러 갔는데 그 신학생들이 전도를 하러 또 같이 갔거든요. 근데 그 학생을 통해서 이번에 사실 이백 명 정도가 예수를 믿는 역사도 있었고, 그러니까 새로운 신학교가 세워지고 학생들이 컸는데 이 단계로 이제는 이제 그, 그 신학교 학장들이 또 신학교를 세우고 또 학생들이 또 전도하는 단계로 지금 이 단계가 이 코로나 이 년 기간 동안에 굉장히 오히려 성장하게 된 거예요.
어허.
저는 뭐 줌이라고 하는 영상 매체를 통해서 했지만 현재 사역자들하고 긴밀하게 협조했을 때 훨씬 더 열매가 많았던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이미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 현지 사역자들을 많이 세워놓으셨군요.
그러니까 마치, 그러니까 마치 코로나가 터질 거를 예상한 것처럼 현지 사역자를 세웠는데, 제가 그때부터 생각한 거는 신학교 사역이 과거에는 교수들을 모집해서 이렇게 운영했던 이 시스템이 아니라 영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때 사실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제가 줌을 먼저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줌으로 먼저 사고 할, 활동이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저희는 더 이제 적극적으로 줌을 통해서 사역을 진행하게 됐던 겁니다. 세미나도 하고요, 그 사이.
야, 그러면 거의 그 저 목사님께서는 앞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선교를 하셨네요.
제가 내다본 건 아니고 하나님이 내다보시고 뭐 인도했던 것 같아요.
와우, 처음 듣네요, 그런 얘기를.
아, 네, 네, 네.
<laughs> 요번에 이제 가서도 그랬고, 네팔 사람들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힌두교, 네. 불교 이쪽 종교들을 이제 많이 믿는 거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런 그 힌두교, 불교 이, 이런 그 티베트 종교 이쪽을 믿는 그 네팔 사람들에게 기독교 복음을 전했을 때 잘 받아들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불교라는 종교가 불교가 딱 나온 게 아니고 힌두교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힌두교라는 그 종교 자체가 계급, 계급 종교잖아요. 거기, 예, 그래서 거기는 하층민들과 구원이 아예 없잖아요.
카스트 제도.
근데 이 사람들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는 그들 신이, 힌두교라는 것은 자기가 신에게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는데, 기독교라는 신은 우리가 찾아왔잖아요. 그리고 신이 죽었잖아요. 그 복음 앞에 사람들은 그 예수를 바로 영접을 해요. 이번에 사실 그 불가적 천민이라고, 그러니까 네팔 사람들도 상대 안 하는 하층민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마을이 한 삼백 명 정도가 살았는데 그 삼백 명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숫자를 못 셌는데 거의 뭐 삼분의 일이 예수님 믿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교회를 더해줬는데 그 지역의 교회가 유일한 그 교회 하나였거든요.
와,
그래서 지금 다음에 갈 때 거기도 또 방문하고 또 교회를 여러 개 더 세울 계획도 사실 그쪽에 갖고 있어요.
아, 이거 복음을 그냥 싹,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쏙쏙 받아들이는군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게 카트만두 우리가 신학교 그 센터에서 이제 복음 집회를 했는데 저는 이제 네팔 말을 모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게 성도들인 줄 알았어요.
그, 그, 뭐, 뭐 그 부학자의 복음을 전하고 끝나고 나서 혹시 혹시 열 명이나 열 명쯤 새로 왔냐 했더니 그게 아니라 그날 구십 명이 새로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 육십 명이 예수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명단을 나한테 보냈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지? 내가 깨달은 거는 사람들이 복음을 들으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영접을 해요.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물 반 고기 반 이렇게 해도 네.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데가 있어요. 네팔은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 좀, 좀 틀리게 한 교회를 개척하면 지교회가 삼십 개씩 있어요.
오.
근데 이, 이 지교회 목사님을 아빠 교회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우리 신학교 비전을 딱 품으면 뭐 삼십 개의 지교회에 마치 이, 이 어떤 그, 그 목사들이 제대로 교육받고 그렇게 지금 학, 학교가 세워지고 있고, 이번에 또 한 군데가 그렇게 신학교가 조인이 돼서 신학교가 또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네팔 네 개가 세워졌는데 지금 저희가 신학교 신청받은 군데가 여섯 군데 더 있고요. 내년 일월에 가면 도시별로 우리가 신학교를 이렇게 세미나를 할 건데 아마 한 도시별로 아마, 아마 백 군데도 더 들어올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신학교를 통해서 이 교육도 하지만 꼭 하고 싶은 거는 이스라엘을 원주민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르치는 이런 것을 앞으로 좀 중요한 일이죠. 그런 것들을 좀 앞으로 굉장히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목사님들은 아예 그냥 신학 공부할 때부터 이스라엘을 배우고.
예, 그러니까 신학할 때부터 세미나를 한 학기에 아, 뭐 한 번 내지 두 번을 합니다. 근데 세미나가 다 뭐냐면 원주민, 이스라엘 가는 거 세미나를 계속. 이번에 또 우리 세미나 할 때 또 외부 목사님들 초대해서 계속 확대시키는 거죠. 그래서 네팔 한 나라에 나라가 원주민 나라가 만-, 원주민의 비전을 받는 그런 교회들을 세워서 그것이 지금은 이제 내년에는 좀 인도도 확대되고 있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강 목사님을 그 특별하게 보는 게 네. 목사님께서 그 사역하시는 그 네팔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도 이스라엘하고 이스라엘 나라하고 굉장히 특별한 인연이 많은 나라예요.
그러니까 저도 뭐 처음에 모르고 사실 네팔 선교했는데 선교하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이스라엘하고 제일 아시아에서 제일 먼저 수교한 나라가 네팔이다. 그리고 네팔에 큰 지진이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구호단체를 보내고 도왔던 나라도 이스라엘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굉장히 연관이 많고요. 또 우표도 있어요. 네팔하고 네팔 히말라야 산이 제일 높잖아요. 이스라엘 제일 낮은 사해. 우표도 발행되고.
특히 또 그 이스라엘의 그 유대인 젊은이들이 네. 네팔 그렇게 많이 찾아간다면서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듣기만 하더라는데 한 오만 명에서 육만 명이 사실 이스라엘 온다는데 사실 오만 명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 숫자잖아요.
많죠. 예.
제가 알기로는 이스라엘에서 군복무를 뭐 하고 훈련을 하고 굉장히 힘든 때 휴가를 받잖아요. 그때 유대 청년들이 인도를 갔다가 네팔 가는 게 코스래요.
근데 네팔에 가서 그 어떤 힌두교 이런 것을 심취하다가 거기서 답이 없는 걸 알고 거기서 예수를 믿고 돌아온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들하고도 이번에 만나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유대인들이 찾아오면은 그 이스, 네팔로 찾아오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어, 운영되는 그런 회, 회당, 유대교 회당도 있다면서요. 랍비도 있고.
저도 이제 이번에 여섯 번째 갔는데 계속 그걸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다가 이번에 찾았어요. 보니까 우리가 호텔 묵었던 데서 거리 십 분 돼 있더라고. 몰랐는데.
<laughs> 회당이.
네, 회당이 너무 정말 반갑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유대인들이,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오니까 이스라엘 정부에서 랍비를 파송했대요. 그리고 유월절 세데르라든지 이럴 때는 추가로 랍비가 몇 분이 더 오셔서 함께 그 유월절 세데르를 한다고 들었어요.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을 일 년에 방문하는 그 인원수가 한 삼만 명에서 사만 명 정도 된대요.
아, 그래요?
그런데 그 네팔이라는 나라에 구백칠십만 명 인구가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 젊은이들이 일 년에 오만 명씩 온다 그러면은 거의 뭐, 어, 이스라엘의 모든 그 이 군 제대자 젊은이들은 네팔을 찾는다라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 같아요.
제가 그 회당에 갔을 때 마치 유대인 청년 부부인지 모르 두 사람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에게 첫마디 했어요. 지금 나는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편이고 이스라엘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 눈이 크게 뜨더니, 왜냐면 다 자기 미워하는데 우리 당신 편이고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금방 대화를 했어요. 그리고 사진까지 찍어서 갖고 왔는데 반갑더라고요. 유대인 청년들을 만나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스라엘 젊은이들이 네팔을 찾아오면은 또 네팔에 있는 기독교인들 중에서 또 목사님의 교육을 받아서 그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된 목사님들과 어, 네팔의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찾아온 유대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저희가 제 사역에서는 아직 거기까지 안 갔지만, 그런데 제가 이번에 만난 거는 거기서 이제 저같이 현지 목사인데 유대인들을 전도하는 그 사역자 리더를 만나게 됐어요.
오호.
그리고 그, 그 목사님, 제가 놀란 게 현지에 있는 목사들에게 이스라엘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자기 그 젊은이들을 가르쳐요. 셰파라 그러잖아요. 근데 셰파라 그러면 우리는 뭐 전문적 교육 받은 사람을 생각하지만, 예, 짐 들어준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네팔 사람들은 다 셰파라 보면 되거든요.
셰파가 그 짐 들고
그래서 젊은이들 훈련시켜가지고 유대인들 어떻게 접근하고 전도하는 걸 가르쳐서 전도를 하는 그 리더를 만났어요. 그분하고 좀 교제를 했는데, 사실 교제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브래드티비 이런 이스라엘 알리는 방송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브런치로 그 사람들에게 뭔가 이스라엘 알릴 수 있는 이런 거를 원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근데 하여튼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이 목사님이 가르쳐서 유대인들을 전도하는 일을 직접 하는 걸 영상을, 제가 전도하는 영상을 찍어주더라고요.
뭐라고 전도를 하던가요?
제가 이제 몇 가지만 들었는데, 첫 번째는 어, 우리는 어, 당신 편이다. 음. 그럼 거기서 유대인들이 막 확 연대요. 다 대적하는데. <laughs> 두 번째는 당신이 믿는 아브라함을 나도 한 믿음으로 조상으로 여기고 있다. 그럼 이 사람 마음을 확 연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하는 게 뭐냐면, 어, 근데 마음 열잖아요. 그러면 내가 당신 우리 집을 초대하고 싶은데 오겠냐 그러면 유대인 청년들이 당장 온대요. 어, 막 음식 대접하면서 얘기 나누면서 입에 여행 코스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도와주겠다. 그러면 뭐 이십 일, 삼십 일 동안 계속 다니면서 그 이 셰파들이 돈도 벌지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그럼 당신을 통해서 정말 누군가 예수를 믿는 일이 있었냐니까 자기를 통해 두 명의 유대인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와우.
그 사실은 굉장히 기적이죠. 거기서 누군가 예수를 믿었다는 사실이.
이야, 굉장히 그분이 지혜롭네요. 그 유대인들 만났을 때 나는 너네를 사랑한다. 너네 편이다. 어, 나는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편이다. 이걸 이제 처음으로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도 나의 그 너의 조상의 하나님을 나도 함께 내 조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laughs>
그런데 그 사람이 물어, 그럼 어떻게 받아들였냐? 그러면 뒤에 이제 나는 예수님을 통해 받아들였다. 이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한대요.
그리고 우리 집에 놀러 오지 않겠니? 밥 주마.
예. 예, 그럼 그 유대 청년들이 왜냐면 네팔에 갔는데 뭐 현지인들 집에 초청한다 그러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그런 전도 방법을 우리나라도 적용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찾아온 유대인들에게 나는 너네 나라 편이다.
그러니까 제가 그, 그러니까 우리 보통 예수를 믿으라 전할, 전하려고 그러지만 그게 아니라 먼저 나는 니네 편이다 그 말 앞에 마음을 열더라고요. 제가 정말 그래서 해봤어요. 유대 청년들에게 난 당신 나라 편이다. 당신 나라를 알고 있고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놀라고 내가 이스라엘 갔던 거 이렇게 몇 가지 내 이거 사, 사실들이 이걸 딱 보여주니까 마음을 확 열더라고요. 그러더니 바로 사진 찍자 그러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이제 젊었을 때 그 해외여행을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그때 이렇게 여관에 가면은 전 세계 여행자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거든요. 그 속에 유대인, 이스라엘 젊은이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가버려요. 그 버스를 타도 버스에 이스라엘에서 온 그 유대인 청년이 타면은 손님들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싫어합니까? 그랬더니 시끄럽대요.
음.
예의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남의 나라에 가서도 이렇게 그 좀 따돌림 당하고 이러고 있을 때 나는 너네 편이다. 어, 나는 이스라엘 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얼마나 이 사람이 놀라면서 좋아하겠습니까?
예, 앞으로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이제 제가 이런 신학교 사역을 해서가 아니고 원주민이잖아요. 결국은 이스라엘이 돌아오려면은 결국적으로 누군가 복음을 영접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방인이, 이방인인 사람들의 복음을 전하지만, 근데 또 하나 이스라엘을 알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흐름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인도, 인도 쪽에 그, 잘 알, 알까 모르겠는데요. 인도 므낫세 지파 후손들에게 신학교도 우리가 세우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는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알리아를 할 못할, 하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먼저는 예수님 믿어 하늘에 하늘에 날 알리아 시키기도 하면서 지금은 이제 복음이 이제 파키스탄 그리고 이란 이쪽으로 이제 계획을 잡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전도 사역은 이번에 이스라엘에 있는 그, 음, 유대인, 아니 러시아 유대인 목사님하고 현지 전도도 같이 추진하고 있어요.
네팔과 인도, 파키스탄 이쪽에 있는 분들에게 이스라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브래드 티비의 영상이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이번에 가서 본 거는 힌두권을 향한, 힌두권이 사실 뭐 인구가 거의 십억이 다 돼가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향한 이스라엘 방송이 있을까? 그런데 아까 제가 그, 그 목사님 있죠. 유대인 전도하는 그 목사님이 물었어요.
네.
만약 힌두권을 향해서 당신네 단체에서 이 브래드티비 같은 이런 방송을 힌두어로 번역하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냐 그랬더니 자기 너무 원한다는 거야. 필요하다. 물었어요. 얼마가 돈이 드냐 그랬더니 한 사람당 삼십만 원 정도 든다는 거예요.
삼십만 원이라는 건 뭐 한 달 얘기하는 거?
인건비.
한 달?
한 달 인건비. 그러니까 육십만 원이면은 브래드티비 방송이 힌디어로 돼서 이 힌두권 십억의 방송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내년만 해도 거의 이제 도시마다 세미나 교회를 연합할 건데, 그렇게 연합한 교회만 해도 뭐 백 개가 넘을 거거든요. 그러면 백 개의 교회만 해도 이, 이 브래드티비를 알 수 있는, 이스라엘 알 수 있는 방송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네팔로 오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또, 어, 예슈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네팔에서 또 할 수 있도록 브래드 티비가 또 지원할 수도 있겠네요.
제가 이제 지금은까지 못했는데 이번에 만났으니까 내년부터는 구체적으로 그분하고 연, 연결을 해서 해보고 싶어요. 첫째는 뭐냐면 현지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알릴 수 있는 세미나 사역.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네팔이 이스라엘을 알릴 수 있는 굉장히 내년이 굉장히 이 뭐 폭발적으로 열어지는 해가 될 거라 생각 들어요.
그래요. 그, 어, 이스라엘 선교, 유대인 선교를 위해서 이스라엘 가는 것도 물론 좋지만 또 뭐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으로 가는 것도 좋지만 일 년에 오만 명씩이나 되는 유대인 젊은이들이 찾아오는 그 네팔, 그게 네. 길목이네요. 그렇죠. 그 길목에서 딱 기다렸다가 그들에게, 어, 복음을 전하고 예슈아를 전하고 그리고 마침내 한 원유면을 이루고, 야, 이, 이런 일들을 해 나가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 네팔의 인터넷 환경이나 또는 그 이 촬영하고 번역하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컴퓨터나 뭐 카메라나 조명이나 음향이나 이런 설비들은 한국보다는 좀 못하겠죠?
인터넷은 인터넷 문제가 아니고요. 인터넷은 뭐 다, 다, 잘 돼요.
잘 돼요? 음.
나머지 장비들이 문제니까.
그 우리나라도요, 네. 요즘 교회들이, 어, 막 장비들을 막 새로 바꾸거든요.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원래 쓰던 장비를 못 쓰게 돼서 바꾸는 건 아닌데, 그리고 바꾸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장비들을 바-, 받아가지고 네팔 선교 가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면 전부 다 입던 옷들만 줄 생각을 하지.
네.
예, 이런 거 이렇게 뭐 조명 장비나 카메라 장비나 컴퓨터, 노트북 같은 거, 마이크, 이, 일단 뭐 인터넷은 잘 된다니까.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저희 사역이 이 단계로 넘어가는데, 사실은 저희가 지금 볼 때는 우리가 이런 세미나 하면 제 생각에는 한 도시에 백, 백 개, 백 명 이상의 목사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삼백 개, 사백 개 교회가 연결이 이미 되고 있는 상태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뭔가 복음 역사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정말 백지장 같아요. 이스라엘을 어떻게 그릴 것이냐는 것은 한번 세미나만 아니라 그게 지금 브리티비처럼 영상을 통해 지속적으로 접할 수 있는 게 너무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거죠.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한국교회가 이스라엘 사람들 도와줘야 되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교회에서 그 사용하다가 지금 안 쓰는 그 방송 장비나 뭐 이런 노트북 같은 거 있으면 좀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어, 네팔에, 어, 장난감이나 뭐 입던 옷이나 이런 거 보내는 걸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그 한국 기독교인들이 지원해서 세운, 어, 브래드티비의 네팔 지부, 어, 스튜디오 하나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어, 좀 저희한테 보내주셨으면, 주시면 저희가 이제 강광식 목사님을 통해서, 어, 그런 일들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듣고 보니까 네팔이 아주 그냥 그, 어, 황금 어장이네요. 물반 고기반. 복음도 네팔 사람들을 대상으로 복음도 전해야 되고 또 네팔로 찾아온 유대인들에게도 또, 어, 예슈아를 알려야 되는 아주 중요한, 어, 길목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또 네팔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한 그 호감도가 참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그 특별한 관계가 있는 나라인 것 같은데 그 네팔을 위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기도하면서 이스라엘 선교의 전초 기지로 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늘 말하지만 네팔이 어, 바로 새로운 우리가 한국을 통해서 아시아 복음을 전해졌다면 이제 중, 중동 마지막 이스라엘 가는 징검다리로서 네팔이 길갈처럼 영적 진지와 같은 땅인 것 같아요. 저는 거기서 거기에 하나 인도하셔서 거기서 원뉴맨을 향한 이 마지막 비전을 이루시라고 저는 네팔로 보내지 않았나.
지구상에서 제일 높은 산이 이제 에베레스트 산, 그게 이제 네팔에 있고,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사해, 마이너스 사백 미터, 그게 이스라엘에 있고, 극과 극이 이스라엘과 네팔에 있네요. 근데 오늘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네팔의 재발견, 아, 아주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네팔을 놓고 앞으로 집중적으로 좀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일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목사님께서 앞장서서 팔 걷어붙이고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